진짜 좋은 영탁과 함께하는 우린 럭키. 들어봐 들어봐 우리의 함성. 영탁 오늘 폼 미쳤다. 영탁 폼 미치게 컴백. 우리의 응원은 너에게 보내는 찬사야. 영탁의 현수막이 안동에 들어서며 영탁의 금의환향 안동 콘서트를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활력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바로 안동 콘서트가 열리는 날입니다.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날을 시작으로 11월 12일까지 영탁의 고향에서 펼쳐지는 전국 투어 콘서트 탁스월드 탁쇼2. 영탁의 고향으로 향하는 KTX는 이미 매진이며 안동에는 이미 내 사람들을 맞을 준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탁쇼와 함께 행복한 소식을 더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영탁이 미국 뉴욕에서 출연한 불후의 명곡 방송 소식입니다. 과연 어떤 소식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2023 대기획 프로젝트 불후의 명곡 in US. 영탁이 미국 뉴욕으로 향하며 가슴이 벅찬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영탁은 평소에도 뉴욕에 그렇게 가보고자 했던 꿈들이 현실로 펼쳐지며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들여다 놨다 했습니다. 영탁의 불후의 명곡 뉴욕 공연은 2023년 10월 26일에 펼쳐지며 불후의 명곡 방송은 12월쯤 방송 예정이라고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방송일 변경되었습니다. Are you ready라며 준비가 됐냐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2023년 11월 18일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후의 명곡 in US의 방송일이 11월 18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만큼 영탁의 멋진 뉴욕 공연을 앞당겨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불후의 명곡에서도 영탁의 멋진 퍼포먼스를 내세우며 불후의 명곡 선공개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주 주말이면 영탁의 소식들이 밀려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주말에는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소식과 가수에서 배우자로 도전한 힘센 여자 강남순 소식들, 더불어 이제는 불후의 명곡 소식까지 무궁무진하게 영탁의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영탁은 주말의 남자로 돌아오는 듯 느껴집니다. 이렇듯 금일부터 시작되는 영탁의 금의환향 안동 콘서트 탁쇼가 주말 동안에 펼쳐집니다. 이곳은 영탁의 고향 안동입니다. 밤의 경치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네 사람들은 영탁의 안동 콘서트를 구경하기 전 영탁의 어렸을 때 다녔을 만한 곳들을 찾아다니며 아름다운 자연과 먹거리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영탁의 고향 안동에서 성황리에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영탁의 안동 콘서트 소식과 함께 불후의 명곡 뉴욕 공연의 방송일이 확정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 불후의 명곡 in US는 2023년 11월 18일 오후 6시 10분에 방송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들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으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즐거운 안동 콘서트 탁쇼의 향연을 만끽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